4. 수퍼즐. 수와 연산, 10가지의 수를 이용하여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한다. 재미있는 상상놀이 한번 해볼게요. 활동을 위해 수판과 수칩이 필요합니다. 색깔을 정해 한 사람은 1에서 5까지가 필요하고 다른 사람은 6에서 10까지가 필요합니다. 나란히 놓인 수들의 순서대로 놓일 수 있도록 잘못된 위치를 정정해보는 활동을 해볼게요. 수판의 양쪽 홈 중 자신의 자리를 정해서 각자 수칩 5개를 자유롭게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수판을 반바퀴를 돌려서 상대방이 올려놓은 수칩이 자기 쪽으로 오게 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수칩을 뒤집어서 어떤 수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해요. 자, 이제부터 자기 쪽에 있는 수칩 2개의 위치를 서로 맞바꿔야 하는데요. 두 사람이 동시에 수칩의 위치를 바꿔가면 공정하지 않을 수 있으므로 번갈아 가면서 한 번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1, 3, 2, 5, 4입니다. 수의 순서대로 먼저 놓는 사람이 이기는 방식이거든요. 우선 여기 있는 수칩 2개를 서로 바꿔볼게요. 2와 3이네요. 자, 이번엔 이렇게 바꿔볼게요. 자, 지금 한 번씩 바꾸게 되었죠? 자, 다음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바꿔볼게요. 바꾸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바꾸었습니다. 각자 지금 두 번씩 서로 위치를 바꿨거든요. 지금 빨간색 수칩을 가진 사람은 1에서 5까지로 순서대로 먼저 완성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파란색 수칩을 가진 사람은 지금 6에서 10까지 와야 되는데 7에서 10까지는 순서대로이지만 6이 가장 오른쪽에 와 있죠. 자, 그러면 먼저 정확하게 만든 빨간색 수칩을 가진 사람이 이긴 것입니다. 상대방이 완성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것도 좋겠죠? 다시 한번 기회를 줘볼까요? 6번 만에 6에서 10까지 점점 커지는 순서로 놓았네요. 자, 이렇게 여러 번 활동을 한번 해보세요. 14쪽 상상 그리기, 15쪽 상상 붙이기입니다. 상상 그리기 위치를 바꿔요. 아이와 함께 문제를 읽어보고 그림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어 주세요. 하트, 별, 구름 모양이 있습니다.
각각 두 개의 위치를 서로 맞바꾸어서 수가 순서대로 놓여지게 해야 하는데요. 앞에서 상상놀이에서는 수칩을 이용하여서 한번 활동을 해보았죠? 그럼 아이가 1에서 5까지 수의 범위가 있다라는 거 먼저 한번 볼 수 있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나란히 놓인 수들이 순서대로 놓일 수 있도록 잘못된 위치를 찾아 정정할 수 있는지 지켜봐 주세요. 먼저 하트입니다. 1부터 읽어보게 해주세요. 1, 2가 와야 하는데 3이 왔네요. 그리고 다음에 2가 왔어요. 4, 5입니다. 점선과 같이 이렇게 두 개의 위치를 서로 맞바꾸면 수의 순서대로 완성이 됩니다. 이번엔 별이에요. 4가 왔네요. 2, 3, 1, 5네요. 자, 그럼 1부터 읽어보면 1, 2, 3이고요. 다음엔 4가 와야 하죠. 그럼 4와 1을 선으로 이어보게 해주세요. 1, 2, 3이 와야 하는데 5가 왔네요. 4, 3. 그럼 5와 3의 위치를 서로 맞바꾸면 되겠습니다. 혹시 아이가 어려워한다면 그림 위에 수칩을 올려놓고 직접 수칩을 맞바꿀 수 있도록 활동으로 한번 해보고 그리고 나서 아이가 직접 선을 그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상상 붙이기 노노그램 퍼즐 활동을 위해 그림과 같이 붙임딱지를 준비해주세요. 아이와 함께 문제를 읽어보고 그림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노노그램 퍼즐이 무엇인지 이야기를 먼저 해주시면 좋아요. 노노그램은 이렇게 모눈이 있어요. 그리고 색칠된 칸이 가로와 세로에 있는데 이것을 종합하여서 알아맞히는 퍼즐 놀이입니다. 색칠이 한 칸 지금 색칠이 되어 있죠. 그러면 위에는 지금 1이라고 적혀 있어요. 그 다음엔 두 칸에 색칠되어 있고 2라고 적혀 있죠. 3, 3개가 색칠되어 있고 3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로 한번 볼게요. 가로, 세로 이렇게 구분도 되어 있네요. 자, 가로는 3개의 색칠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3칸 색칠되어 있으므로 3이에요. 그럼 필요한 숫자가 적힌 붙임딱지를 붙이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 줄은 2칸에 색칠되어 있죠. 그러면 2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줄은 한 칸에 색칠되어 있네요. 자, 이와 같이 붙임딱지를 붙여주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처음에 문제는 엄마와 같이 풀어도 되고요. 그 다음 문제는 아이가 혼자서 풀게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한번 볼까요? 세로부터 볼게요. 세로는 2개, 하나, 세 개네요. 가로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3개, 2개, 1. 상상 놓기, 노노그램 만들기. 활동을 위해 수첩을 준비해 주세요. 문제를 읽어보고 그림을 보면서 어떻게 하는 활동인지 알아보도록 합니다. 가로와 세로를 보고 가로와 세로 줄에 적힌 수만큼 빈칸에 수첩을 올려놓는 거예요. 그러면 이미 색칠은 되어 있지만 수첩을 올려놓으면서 활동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 어떤 숫자가 적혀있는 줄을 먼저 수첩을 올리면 좋은지 이야기를 나눠보면서 한번 해볼게요. 자, 두 개이니까 두 개는 모두 올려놓습니다. 한 개이므로 위나 아래에 올려놓을 수 있는데 여기엔 아래쪽에 지금 색칠되어 있으므로 똑같이 올려보도록 해요. 그럼 옆은 하나, 1, 둘, 2와 같이 올려놓게 되었죠. 자, 그럼 이제 아무것도 없는 칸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가로줄과 세로줄 중 어떤 숫자가 적혀있는 줄부터 하면 더 쉽게 퍼즐을 완성할 수 있는지 이야기를 나누어 봅니다. 1 같은 경우에는 세 칸 중 이곳, 이곳, 이곳 세 가지 경우가 있죠. 자, 그래서 나중에 생각하는 것이 좋고요. 확실한 건 바로 3이겠네요. 왜냐하면 세 칸 모두 올려놓으면 되니까요. 그럼 수가 보이지 않도록 뒤집어서 이와 같이 올려놓으면 돼요. 그럼 가로도 세 칸 모두 올려놓는 곳에 먼저 올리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했다면 이번에는 그 다음은 1을 보는 것이 좋겠죠. 이미 올라가 있으므로 완성하게 된 거고요. 1도 이곳에 이미 올라가 있네요. 자, 그럼 여기에서 2, 2 두 개씩 지금 올라가야 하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러면 어떤 곳에 올려야 할까요? 바로 이곳에 올려야겠네요. 이렇게 칩을 이용하여서 완성을 해보았다면 이제는 칩은 치우고 올려놓았던 자리에 아이가 직접 색칠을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